아, 생각보다 크다. 타임아웃에서 찬이가 이거 사용하는 거 보고 구매 바로 했어요. 로렐라이님 거. 이름이 뭐더라? 뉴갑? 뉴갑인가? 어? 깨알 뒷머리. 여기다가 저는 탑로더들 넣고 다니라고 <laughs> 샀는데 들어가겠죠? 오! 딱 들어간다. 그리고 저 자랑할 거 있어요. 카카오뱅크 카드에 각인? 각인이 아니라 뭐라 해야 되지? 그러니까 원하는 문구를 인쇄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재발급을 받았는데 문구는 New Happy로 했습니다. 생각보다 엄청 문구가 튀는 게 아니어서 색깔이 배경 아이보리고 글씨는 흰색이라 무난무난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카드까지.
아, 근데 못 맞추면 페널티 없는 거 아니니?
더보이즈 맞추기 아니야. 야, 이 팬들도 세븐틴 이름 다 몰라. <laughs> 네, 저번에 나 민프입니다.
참고로 세븐틴 팬이에요, 여러분. 저는 인원수 많은 애들 좋아해요. 13명씩.
자, 민프님의 픽은 누구라고요?
나 큐랑 주연.
여기서? 큐랑 주연이. 다 골라주세요. 주연이 어딨어? 큐.
큐.
오. 자, 이게 오늘 하루 만에 외운 겁니다. 제가 <laughs> 벼락치기.
하루가 뭐야, 지금 몇 시간, 진짜 1시간 반 만에 해서 진짜 밥 먹고 밥 먹여놓고요.
자, 영원히 찾아주세요, 시우는.
얘 영훈이.
네, 이거 현재.
아씨, 또 어디 갔어? 얘가 현재인가? 아니야, 얘 현재 아닌데? 얘가 현재니?
자, 4명.
얘 왜 이렇게 다 다르게 생겼어?
자, 상현이. 응, 상현이 잘 찾잖아.
아, 야, 잠깐만. 야, 얘 왜 이래, 여기. 얘가 상현이. 아, 왜 이래?
아니야. 상현이 나오잖아. 우리 아까 봤잖아, 더스틸러 직캠. 그럼 뉴 찾아.
얘가 케빈. 얘가 뉴.
자, 이제 여기 가운데 이렇게 맞췄어요.
얘도 맞췄지? 얘 누구니? 이게 뭐야? <laughs>
<laughs> 자, 그 영어 이름 3명.
아, 지금 그 케빈은 했어.
아, 케빈 했고.
케빈은 했고. <laughs> 일단 영어로 하려면 다시 떠올려야 돼요.
자, 영어 이름 3명 누구예요? 네.
제이콥, 에릭, 케빈.
네. 네. 자, 제이콥이랑 에릭이 찾읍시다.
자, 얘가 제이콥.
네.
맞아요?
몰라요?
아닌가 보네요. 제이콥은 맞아 했어요.
아니, 오늘 제이콥 아니에요.
얘가 에릭인가요? <laughs> 얘 주학연이다.
아니.
<laughs> 야, 꺼라, 꺼라.
다시 해야겠다. 안 되겠다.
얘 망한 것 같아. 아, 다시, 아, 나 이렇게 봐서 그래. 이렇게 봐야 돼. 기다려봐.
아, 근데 너무 안 보이게 썼어, 글씨를.
다시 써줘?
아니야. 제가 오늘 벼락치기로 가르쳤습니다.
아, 힘들어. 아, 너무 힘들어.
채점을 해볼게요.
나 진짜 릴레이 댄스가 그렇게 긴지 몰랐다.
오케이.
나 진짜 우리 애들 것도 그렇게 안 본다.
자, 이렇게 맞았고, 코비 맞았고, 상현이 맞았고, 뉴 맞았고, 주연이 맞았고, 영훈이 맞고, 현재 맞고, 케빈. 케 번호로 쓰신 거 아니죠?
아니야, 케 빈이야. 내가 이렇게 쳐서 그래.
아, 선우 맞고, 학년이, 에리, 100점!
그래. 됐어! 진짜. 야, 내가 최고다 열심히 공부했다. 아.
자, 근데 이거는 솔직히 내가 이 영상으로 이름을 알려줬기 때문에 쉬운 거고, 자, 2차 시험 있겠습니다.
저장해라, 이거. 야! 야! 빨리 커피부터 내라.
좀 남는 앨범들 퍼주기.
데뷔 때부터.
이게 좀 지금 안 팔아.
이게 최근인가? 아, 이게 최근이지.
이게 제일 최근이고 이게 그 전.
야, 그럼 이거 딱!
근데 구하기 힘들걸?
이거 알지?
드디어 응원봉이 도착을 했습니다. 응원봉 까기 전에 준등기도 하나 와가지고 뜯어볼게요. 아마 미공포 같은데 미공포 배송 올 게 아직 한참 남아서. 아! 이거 빼빼로데이 미공포가 맞네요. 이렇게 뒷면 디마뮤 1차일 거예요 아마. 미공포 맞습니다. 자, 이제 응원봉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상자에 더보이즈 official light stick 로고가 있습니다. 이렇게 안 열려. <laughs> 상자를 열면은, 오! 어? 손잡이가 어딨지? 여기 들었나? 여기 소켓이랑 스트랩이랑 설명서 같이 들어있네요. 뭔가 이 손잡이 부분은 유광이고 위에는 무광이네? 통일시켜주지. 그치, 지문이 좀 많이 남는다. 여기 하트성기. <laughs> 응원봉이었습니다. 오! 소리 나네? 오! 꼭 누르면은 소리 나면서 전원이 켜지고, 처음에는 흰색 조명, 그다음에 빨간색, 빨간색 깜빡이, 더 빨리게 깜빡거리기, 흰색 빨간색 번갈아 가면서 나오기. 오, 무지개도 되구나. 우와. 총 쏘는 것 같다. <laughs> 진짜 약간 그립감이 드라이기 같아요. 윙 소리 날 것 같아. 이거 분리도 된다던데? 어?
잠깐만. 진짜 이거 그거다. 안과 가면은 눈 그 찜질해주는 거. <laughs> 그리고 눈부셔. 그리고 스트랩이 기본으로 오는데 제가 예전에 스트랩은 따로 미리 샀었거든요. 포카 때문에. 저는 이걸로 스트랩을 껴볼게요. 이게 긴 거 하나랑 짧은 게 하나 있는데 긴 거는 뭐 목에 걸 게 아니니까 짧은 거. 뉴 tbz 뉴 써있는 거를 껴볼게요. 아, 근데 뭔가 빨간색이 더 이쁜데? 아, 어떡하지? 이거는 프린팅이고 요거는 자수긴 한데 아, 빨간색 이뻐 보이는데? 빨간색 할까? 아니, 그래도 샀으니까 뉴로. 뉴 목에 걸고 콘서트 D-4. 아, 미쳤다. 4일 남았어. 불 것 같습니다. 무섭다 뭔가. <laughs> 빨간색 불빛만 나니까. 무지개. 오늘은 팬콘 하루 전날이고요. 간단하게 팬콘 짐 싸는 거 영상 찍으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아, 티켓팅한 게 진짜 엊그제 같은데 벌써 하루밖에 안 남았네요. 아, 일단 제일 중요한 거. 다른 거는 다 놓고 가도 되지만 이거는 절대 빼먹으면 안 되는 티켓. 전 첫콘마콘 2장 있는데 헷갈릴까봐 봉투에 첫콘마콘 적어놨어요. 일단 내일은 이 첫콘 티켓만 챙겨서 가겠습니다. 가기 전에 <laughs> 안에 티켓 내용은 한 번 더 확인하고 가져갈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지갑! 왜냐하면 신분증을 가져가야 하기 때문이죠. 신분증이랑 혹시 모를 현금이랑 카드랑 등등. 이거 찬이 크리스마스 키링인데 원래 하트 모양으로 new라고 써있는 게 하나 달려있었거든요? 근데 언제 나도 모르는 새에 떨어졌어. 언제 떨어졌는지도 몰라. 이뻤는데. 다음 중요한 거는 응원봉. 얼마 전에 도착한 응원봉. 아, 중앙제어 때문에 그 핸드폰 어플이랑 응원봉을 연동해야 한다 해서 연동은 마친 상태입니다.
응원봉이랑, 아, 그리고 요거는 그냥 보조 배터리랑 화장품 들어있는 파우치고, 요 뉴갑에는 그냥 예의상 챙겨주는 포카드, 탑로더랑 제가 좋아하는 <laughs> 사탕이 들어있습니다. 이거 리콜라 사탕 제가 다른 맛 다 먹어봤거든요? 근데 이 사과가 제일 맛있어요. 근데 약간 화한 맛은 없는데 맛은 이게 제일 맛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망원경. 저희가 자리가 첫콘마콘 둘 다 1층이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한 몇 년 전에 사놓은 나시카를 오랜만에 꺼내서 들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시카가 제발 필요 없길 바라며 일단은 챙깁니다. 아, 가져가는 것도 짐인데 이게 제일 무거워요. 막 응원봉보다 더 무거워. 이렇게 나시카까지 챙겼어요. 그래서 문제는 이거를 어느 <laughs> 가방에 넣고 갈 것인가가 최대 관건. 맞는 가방 찾고 짐 챙겨서 내일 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초코마콘 둘 다 썰풀이에요. 너무 외롭다. 아, 그리고 초코는 콘서트장 가기 전에 올곡역 앞에 카페, 그 데뷔 4주년 카페 한다 해가지고 내일 카페 먼저 갔다가 공연장으로 갈 예정입니다. 하, 떨린다. 내일이면 저 입덕하고 찬이 실물 처음 봐요. 뭐 눈코입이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래도 첫 더보이즈 실물 영접. 자, 그럼 저는 팬콘과 데뷔 4주년 카페 브이로그 영상으로 다음번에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끝!